공수처가 발부받은 첫 번째 체포영장 어제가 만료 시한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에도 공수처가 다시 한번 두 번째 체포영장을 법원에 청구했습니다. 발부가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법적 판단이 충분히 가능할 듯한 분위기인데 김기흥 대변인님, 지금까지는 법원이 판단한 게 두 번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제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이 있다. 이 부분 인정해 준 거고, 만약에 형사법 110조에 대한 예외에 대한 부분, 그 부분도 판단이 같이 내려진다면 법적 정당성을 갖출 수 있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최종 예를 들어서 이게 체포영장 아닙니까? 체포영장 말고 구속영장 같은 경우는 체포영장에 비해서 구속영장이 이른바 허들이 더 높습니다. 더 엄격하게 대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체포영장은 뭐냐면 수사를 하는데 인신을 구속하기 위한 거지 거기에 대한 어떤 죄가 있다 없다를 가늠할 수 있는 상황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영장이 발부됐다고 해서 단정적으로 지작관의 수사권의 어떤 논란이, 수사 권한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데 그게 아예 종식이 됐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약간 성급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공수처에서는 왜 체포에 대해서 불가능한 상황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구속영장이 아니라 다시 체포영장을 재청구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구속영장까지 가기에는 대통령을 직접 수사하지 않고 48시간 내에 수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영장을 발부했을 때 영장이 기각이 됐을 때요.
예. 예.
지금 수사 동력이 크게 떨어지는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측면에서 우선 다시 한번 영장을 재청구하고요. 결과는 뭐 오늘 중에 나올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발부가 된다면 아무래도 예전보다 공수처하고 경찰이 좀 더 강하게 어떤 집행을 서두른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장이 발부되느냐에 따라서 법적 논란이 이제 많은 부분이 상당 부분 종식될 수도 있는 거고 다시 한번 재점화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체포영장이 발부돼서 2차 집행에 만약에 나선다면 이 경찰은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리가 되는 얘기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공조본, 공수처와 경찰이 협조 관계를 그대로 유지한다. 이런 부분은 확실하게 매듭을 지었고요. 백동흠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 특별수사단 부단장이 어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윤 대통령의 소재를 파악하고 있다. 그러니까 관저에 있다. 이렇게 해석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경호처는 영장 집행에 재차 막아설 경우에 아예 현행범으로 체포하는 걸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은데 경찰 특공대 투입 등 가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원론적인 답변밖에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은 했는데 최요한 평론가님, 원론적인 답변밖에 할 수 없다.
예.
보통은 이런 얘기하면서 앞에 이렇게 수식어를 길게 붙이지 않는데 경찰 특공대까지 투입 가능하다. 이 얘기는 경찰 특공대 우리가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지금 110조, 111조 얘기하지 않고 그냥 원론적인 이야기만 한다는 것은 이번에 지난번에 뭐 밀려서 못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대한민국의 진압만큼, 경찰만큼 진압을 잘하는 조직이 어디 있습니까? 2009년 쌍용차 노동자 진압할 때 보십시오. 사정 보지 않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엔 틀림없이 경찰 특공대를 통해서 뭐 버스가 앞에 있다, 크레인으로 끌어내면 돼요. 그 뭐 철조망 되어 있다, 그냥 장갑차 가서 밀어버리면 돼요. 그리고 스크럼 짜고 있으면 따박따박 한 명씩 수갑 채워서 예, 체포하면 되는 것이고, 이 문제는 원론적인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현재 법원에서 체포영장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하고 대통령이 공성전을 벌이고 있는 이 자체가 국민들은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1차 체포영장 발부하고 했을 때 환율이 떨어지고요. 코스피가 올랐어요. 근데 그 다음 무엇입니까? 불확실성이 더 확대돼 버렸잖아요. 지금 상황은 그 파견된 경찰과 군 원대복귀 시키고 따박따박 원래 하던 대로 경찰이 하면 됩니다. 근데 원론적으로 이야기할 때 수식어 안 붙인 이유는 110조다, 111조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으니까 아예 논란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네.
제가 한 말씀만 드려도 될까요? 그 경찰 특공대의 임무가 뭐냐면요. 대한민국 또는 국민과 관련한 국내 테러 사건 진압입니다. 테러 사건 진압. 지금 대통령이 관련해 가지고 소환에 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체포영장을 집행을 하는 데서 테러사건과 동일하게 볼 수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대통령을 조사하는 게 목적입니다. 체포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그렇다면 이게 경호처도 아무런 법에 근거하지 않고 지금 임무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다음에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공수처도 마찬가지겠죠.
예.
그렇다면 논란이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왜 수사 권한이 없는 내란죄에 대해서 경찰이 아닌 공수처가 하느냐 끊임없이 문제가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논란이 있다면 경찰에서 수사를 해서 경찰이 검찰에 신청하고 검찰이 영장을 청구해서 영장을 발부받으면 되는데 그 과정은 이제 생략한 채 자꾸 본인들의 그런 과정을 하는데 수사 권한이 내란죄 수사 권한이 어디 있느냐 논란이 있는데 제가 볼 때 지금의 경찰과 공수처의 지휘 권한이 누가 있느냐 봤을 때는 민주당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씀, 예.
저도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예.
일단 테러 관련돼서 말씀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 자체가 지금 국민에 대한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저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버티고 있는 것 자체가 공포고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건 국민에 대한 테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거라고 저는 이해합니다.